안녕하세요. 오늘 리뷰할 책은 정세랑 작가의 보건교사 안은영입니다. 이 책의 줄거리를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어려서부터 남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것들이 보였던 안은영은 보건교사가 되어 학교에서 테마 활동을 하는 내용입니다. 처음 이 책을 북튜버 다이애나님의 채널에서 소개를 받고 테마라는 단어와 보건교사라는 단어가 두 단어가 주는 언밸런스함에서 매력을 느껴서 이 책 한번 읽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게 돼서 하게 됐는데요. 이 책을 다 읽고 나서 정말 좋았어요. 제가 지금 목소리는 전혀 정말 좋았던 책처럼 느껴지지 않지만 정말 좋았고, 예, 작가가 글을 맺으면서 너무 결론부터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 뒤에 작가가 글을 맺으면서 작가의 말에서 기회가 된다면 후속작을 써보고 싶다고 말씀하셨는데 정말 정말 여기 후속작을 기다리는 팬이 한 명 있다라는 <laughs> 것을 작가님이 보실 리는 없지만 제 비디오를 알아주셨으면 어떻게 하면 제 마음을 전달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혹시 이런 후속작을 기다리고 있는 팬이 있다라는 걸 아시면 후속작을 써주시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제가 북튜버를 시작하고 한국 북튜버 분들에게 이 책을 많이 소개받고 읽어봐야 되겠다는 책도 늘었고 하면서 정말 좋은 일만 생긴 게 좋아하는 작가가 생겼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정세랑 작가 혹시 다른 책 쓴 거 없나 하고 찾아보기도 했거든요. 그랬더니 이게 처음이 아니시고 다른 책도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른 책도 사서 읽을 예정이에요. 저 원래는 제가 책 중에는 좋아하는 책은 있는데 작가를 좋아하는 작가가 없었어요. 그래서 누군가가 너 좋아하는 작가가 누구야? 라고 물으면 대답하기가 되게 곤란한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책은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 책이 좋다고 해서 그 작가가 좋지는 않은데 이렇게 생각했었고 그 책이 마음에 든다고 해서 그 작가의 다른 책을 다 읽을 생각 나 없는데 이런 생각을 여지까지 해왔었는데 그게 바로 모국어로 된 작품과 외국어로 된 작품을 읽는 데서 오는 차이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갑자기 문득 들더라고요.
어쨌든 이 책으로 돌아와서 이 책은 한마디로 장르를 표현하자면 명랑 판타지 소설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 소설이 정말 마음에 들었던 것은 명랑함 속에 감춰진 아픔도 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데 그 아픔이 또 너무 청승맞은 정도의 그런 아픔이 아니고 그 아픔을 독자인 제가 읽었을 때 읽는 순간 가슴이 한번 술렁하는 그런 아픔, 그리고 나서 그 부분이 지났는데도 약간 가슴에 그 여운이 남아서 찡한 여운이 있는 그런 정도의 아픔이 랑 그 다음에 명랑함이 잘 밸런스, 균형을 맞춘 그런 소설이라서 정말 마음에 들었고, 두 번째로는 퇴마라고 하는 초자연적인 소재를 다루고 있지만 그 속에 지금 우리 현실 사회에, 우리 사회에서 이슈화되고 있는 그런 문제라던가 그런 것들도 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기억나는 것만 해도 뭐 혐오 문제라던가 아니면 동성애 문제라던가 뭐 이런 것들을 담고 있고, 물론 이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좀 짧은 책이기도 하고 장편이긴 한데 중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정도면. 이 정도 책이니까 자세하게 상세하게 그 사회 문제에 대해서 다룰 분량도 되지 않을 뿐더러 책이 기본적으로 그런 걸 다루는 비문학이 아니기 때문에, 문학 작품이기 때문에 그렇게 깊게 다루지는 않아요. 근데 그 깊게 다루지 않았어도 그 부분을 읽으면서 제가 아, 그래, 이렇지 하고 저도 다시 한번 그 문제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줬었던 것 같고, 그리고 작가는 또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게 해줬었고, 그리고 많은 부분에서 공감이 되는 그런 의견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저하고 많은 부분에서 의견 일치가 되는 부분이 많았기 때문에 저는 정말 재미있으면서도 유익한 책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읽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좋은 점은 제가 이 책에 등장하는 캐릭터에게 반했어요. 그래서 이 책의 뒤에 보면 이런 말이 있거든요.
주인공을 소개하는 말 중에 친구들에게 아는 형이라 놀림받는 아는영, 비비탄 총과 장난감 칼로 귀신과 맞서는 아는영, 어쩐지 좀 귀엽고 왜인지 되게 멋있는 아는영, 세상에 둘도 없는 보건교사 우리들의 아는영, 이 말이 있는데 저는 이 중에서 세 번째 말이 이 책의 주인공을 어쩐지 좀 귀엽고 왜인지 되게 멋있는 아는영이 이 책의 주인공을 정말 잘 설명하는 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 어쩐지 좀 귀엽고 왜인지 되게 멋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는영이라는 이 책 주인공의 팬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책에서 제가 아는영의 성격을 잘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을 있는데 그 부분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나? 너보다 훨씬 고급 능력자. 그렇게 첨벙첨벙 다 잡아 없애고 돌아다니면 뭐해요? 돈 되는 일을 해야지. 문득 아주 오랫동안 움직이지 않았던 마음의 한 부분이 잠시 경련을 일으키듯 움직였다. 은영도 언젠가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다. 이렇게 위험하고 고된데 금전적 보상이 없다는 건 말도 안 된다고 말이다. 하지만 은영의 능력에 보상을 해줄 만한 사람들은 대개 탐욕스러운 사람들이었다. 좋지 않은 일에만 은영을 쓰려고 했다. 아주 나쁜 종류의 청부업자가 도무지 되고 싶지 않았다. 은영은 다른 종류의 보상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가 어느새부터인가 보상을 바라는 마음도 버렸다. 세상이 공평하지 않다고 해서 자신의 친절함을 버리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다. 은영의 일은 은영이 세상에게 보이는 친절에 가까웠다. 친절이 지나치게 저평가된 덕목이라고 여긴다는 점에서 은영과 인표는 통하는 구석이 있었다. 만약 능력을 가진 사람이 친절해지기를 거부한다면 그것 역시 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 가치관의 차이이니까. 이 부분에서 은영의 성격이 잘 나타난다고 생각하고요. 또 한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에요. 우와, 너무해. 나 상처받았어요, 홍쌤. 저 돈만으로 움직이지 않아요. 교포니까 미국식으로 돈 좋아할 것 같아요? 은영은 이민간 친척들을 떠올리며 속이 상했다. 내가 너를 싫어하는 것은 네가 계속 나쁜 선택을 하기 때문이지 네가 속한 그 어떤 집단 때문도 아니야. 이 경멸은 아주 개별적인 경멸이야. 바깥으로 번지지 않고 꼭 집어 너를 타깃으로 하는 그런 런더리야. 수백만 해외 동포는 다정하게 생각하지만 너는 딱 싫어. 그 어떤 오해도 다른 맥락도 끼어들 필요 없이 누군가를 해치는 너의 행동 때문에 네가 싫어.
은영이 바늘 끝처럼 마음을 뾰족하게 만들었다. 미워하는 마음에는 늘 죄책감과 자기 검열이 따르지만 맥켄지에 대해서는 그렇지 않았다. 맥켄지를 미워하는 데에는 명쾌하고 시원한 부분까지 있었다. 이 두 부분이 제가 은영의 성격을 잘 표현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은영을 좋아하는 점이에요. 은영이 비록 퇴마라는 남들이 보기에 특이한 직업을 하고 있지만 영웅이나 그런 영웅 같은 존재가 아니고 그냥 평범한 사람일 뿐이며 그런 평범한 사람 중에서도 조금 이 뒤에 써있는 말대로 조금 되게 멋있는 사람이죠. 저도 제 자신도 남보다 제가 특별히 선량하거나 특별히 정의롭다고 당연히 생각하지 않거든요. 오히려 조금 이기적이고 저도 돈 좋아하고 제가 어떤 것에 대해서 노력을 했을 때 돈이든 뭐든지 간에 그 일에 대해서 보상받기를 바라는 그런 평범한 사람이에요. 그런 평범한 사람인 제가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범함에도 불구하고 도저히 여기서 안은영 씨가 말한 것처럼 도저히 악당만은 되고 싶지 않거든요. 다른 사람 누가 봐도 정말 나쁜 사람만은 되고 싶지 않은 그런 저의 마음을 이 글에 나온 안은영 씨가 잘 보여주는 것 같고 저도 다른 사람을 미워할 때가 있죠. 근데 정말 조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이 나쁘니까 나쁜 거지. 그 사람이 나쁘다고 그 사람이 속한 집단이 전부 다 나쁜 건 아니라는 걸 구별하려고 저도 나름 노력하고 있는데 그런 마음을 여기서 안은영 씨가 잘 표현을 해줘서 그것도 여러 모에서 안은영 씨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타입의 인간이고 제가 되고 싶은 타입의 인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저 자신의 평범함을 너무 잘 알고 있고 제가 영웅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는 있지만 최소한 안은영 씨 같은 사람은 되고 싶다. 이 정도의 기준은 저도 가지고 살고 싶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해준 고마운 책이라서 저는 이 책이 정말 사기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계속 <laughs> 리뷰하는 책마다 돈으로 가치를 매기는 건 좀 그렇지만 제가 이 책을 중고로 8,000원인가? 원래 정가가 얼마지? 13,000원이에요. 근데 제가 이거를 중고로 8,000원인가 주고 샀는데, 예, 만약에 이런 줄 알았더라면 정가로 샀을 텐데 <laughs> 정가로 샀어도 하나도 아깝지 않을? 그리고 제가 이 책을 기분이 다운되거나 우울할 때 종종 다시 읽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작가가 만약 후속을 쓰신다면 그때는 정말 정가를 주고 책을 사서 읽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저의 또 두서없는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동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